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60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0장, 이사야 60장 1절에서 3절의 말씀, 구약성경 1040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 60장 1절에서 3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2021년 새해를 시작하는 신년 주일입니다. 지난 2020년에 우리의 삶에는 너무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새로운 한 해가 다시금 주어졌습니다. 이 한 해 동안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새해 2021년 우리의 삶에 새로운 길을 열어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교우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2021년 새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오늘 봉독한 이사야서 60장 1절의 말씀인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입니다. 올해의 표어는 지난 2022년 20년 한 해 동안 저의 우리 교회를 향한 기도이기도 하였습니다. 새해는 우리 교회가 창립 10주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가 일어나 주님이 주신 빛을 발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인 이사야 60장의 말씀은 이사야의 전체 구조 가운데에서 특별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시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향 땅으로 돌아오면 모든 것이 끝날 줄 알았습니다. 포로 생활의 절망적인 시간만 끝나면 회복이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막상 현실은 달랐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와 보니 너무나 많은 회복의 과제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져 있고 공동체를 다시 세워가야 하는 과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이러한 회복의 과제를 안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사야 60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전해주는 회복을 이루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놀라운 말씀입니다. 우리의 가슴을 뛰게 만드는 말씀입니다. 이제는 일어나 빛을 발할 때입니다. 이제는 일어나 여호와의 영광을 드러낼 때입니다. 언제까지 고통 속에 있다고 움츠러들 것입니까? 언제까지 나에게는 회복이 필요하다고 말만 하고 있겠습니까? 이제는 일어나서 빛을 발할 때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입니다. 우리의 삶에 온전한 회복이 나타나지 않는 것은 이것 때문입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을 해보면 우리에게는 내가 드러낼 수 있는 빛이 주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에 나오는 동사들을 모두 보십시오. 완료형이죠. 모두가 완료형입니다. 빛이 이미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이미 임하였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미 빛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것을 깨닫고는 저의 신앙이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미 빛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내가 이미 빛을 소유한 사람이라는 의미는 여러 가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둠이 물러가고 빛 안의 삶으로 들어와 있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옛 자의 어둠의 문제로 씨름할 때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씨름하고 있는 문제가 이미 지나간 것, 나를 어찌할 수 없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이미 빛 안에 있는 사람이고 이 빛 안에 있는 능력으로 내 안에 있는 어둠의 문제를 다루어낼 수 있는 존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빛 안에 있다는 것은 주님의 부활의 승리 속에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죄와 죽음의 문제로 씨름할 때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님의 승리 안에 이미 들어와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나오는 이 위대한 선언은 우리가 죄와 죽음의 문제를 넘어서서 새로운 존재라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이것이 오늘 이사야가 우리에게 전해주려는 말씀이지요. 우리에게는 주님의 빛이 주어졌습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졌고 죄를 벗어나는 조건 없는 용서를 경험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현실 속에서 살아갑니다. 어둠이 어찌하지 못하는 현실, 사망이 어찌하지 못하는 현실, 절망이 어찌하지 못하는 새로운 현실 속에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 빛 안에 있는 사람임을 기억하고 주님의 빛을 드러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회복되는 방법입니다. 내 삶이 어둡다고 말하지 말고 내 삶의 어둠을 밝힐 내 안에 주어져 있는 빛을 드러내야 합니다. 내 주변이 어둡다고 말만 하지 말고 어두운 이웃을 밝힐 내 안에 빛을 밝혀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주 좋은 LED 랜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둠 속에 앉아 있으면서 방 안이 어둡다 어둡다 말하고 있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랜턴을 켜야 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빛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때 어둠은 물러가고 삶을 밝혀주는 빛이 찾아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가 이미 빛을 소유한 사람임을 알려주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여러분, 주님의 이 말씀을 보면 주님은 우리에게 빛이 되어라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단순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빛이다. 너희에게는 이미 빛이 있다. 그래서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하는 것처럼 너희 안에 있는 빛도 숨겨지지 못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우리에게는 이 숨길 수 없는 빛을 소유하고 있는데 우리는 마치 랜턴의 빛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외투로 꽁꽁 감싸는 어리석은 사람과 같습니다. 이제 일어나 빛을 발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빛을 발할 때에 우리의 삶의 어두움은 물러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일어나 빛을 발하는 삶을 살아갈 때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 빛은 나의 빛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빛이라는 사실입니다. 마치 달이 발하는 빛이 달 자신의 것이 아니라 태양의 빛을 반사하는 것처럼 우리가 바라는 빛 또한 나의 빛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빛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빛을 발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먼저 나의 빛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 이사야서 60장에는 귀한 말씀이 담겨 있지요. 너무나도 귀한 말씀입니다. 이사야 60장 19절과 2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는 낮의 해가 너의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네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네게 영원한 빛이 되며 네 하나님이 너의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네 해가 지지 아니하며 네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네 영원한 빛이 되고 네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너무나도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빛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이 되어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슬픔의 날이 끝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이제 우리의 삶에는 해도 나의 빛이 아니고 달도 나의 빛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영원한 빛이 되어주십니다.
우리는 나의 영원한 빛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이 빛을 반사하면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빛이 없는 것은 주님을 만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아직 어둠이 남아있는 것은 빛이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새해에 우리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영원한 빛이 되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김요한 목사님이 쓴 내 인생의 36.5도라는 책을 보면 한 신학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신학자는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하고 독일에서 박사후 과정을 하고 있던 장래가 유망한 신학자였습니다. 이 사람이 김요한 목사님을 찾아와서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고민인즉 자신이 심한 우울증을 앓고 있고 심지어는 기독교 신앙을 떠나고 싶을 정도의 회의 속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아버지 때문이었습니다. 이분의 아버지는 목사님이었는데 목회를 하면서 잘못된 일을 저질러서 지금은 목사직도 잃어버리고 교도소에서 복역 중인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오명 때문에 이 아들도 자신이 한국에서 신학자로 활동할 기반을 다 잃어버렸다고 생각했습니다. 누구의 아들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다니고 그래서 불투명해진 진로에 대해서 기도를 해도 하나님은 전혀 응답이 없어서 이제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회의마저 들었다고 털어놓습니다. 이런 자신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찾아온 것이지요. 이 이야기를 듣고 김요한 목사님이 기도를 드리는데 성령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 아버지 때문에 내가 속상하고 근심이 많다는 것을 내가 잘 안다. 하지만 내 아버지가 비록 세상 사람들이 이런저런 흉을 보고 손가락질을 할지 모르지만 감옥에서 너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있단다. 그리고 내가 너의 아비의 기도를 불쌍히 여긴단다. 기도를 끝낸 후에 김요한 목사님 자신이 맥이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좀 이런 뻔한 말이 이 상심한 사람에게 별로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전혀 예상 밖의 반응이 나왔습니다.
이 기도를 들은 이분의 눈이 반짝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확실하다며 감격을 합니다. 그 이유는 이랬습니다. 얼마 전에 교도소에 계신 아버지를 찾아갔었는데 아버지가 말하기를 자신이 감옥에서도 아들을 위해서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하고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에게는 이 말이 전혀 마음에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감옥에 있는 아버지의 기도를 들어주실 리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기도 중에 하나님이 자신의 고통스러운 상황을 알고 계시고 아버지의 기도를 불쌍히 여긴다는 말씀을 들었을 때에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소망이 생겼다고 고백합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감옥에 있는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이 긍휼의 눈으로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것이 감동이 되었고, 절망 속에 있던 아들이 하나님이 자신의 고통스러운 상황을 알고 계시다는 말씀에 새로운 소망을 찾는 모습도 감동이 되었습니다. 이 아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다시 느끼면서 빛을 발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빛을 발견합니다. 삶이 절망스럽고 고통스러워도 이사야 60장의 말씀처럼 나의 영원한 빛이 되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우리는 소망의 빛을 발견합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나의 빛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설 때 우리는 삶의 빛을 발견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새해 2021년 일어나 빛을 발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 속에서 나에게 친밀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깊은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작년 코로나 팬데믹의 기간을 거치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떠했는지를 돌아보십시오. 새해에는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서 우리의 영원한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교우 여러분들의 가정에 넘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일어나 빛을 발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빛을 발하는 것은 순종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사랑의 빛을 드러내는 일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어둠이 물러가지 않는 것, 우리의 삶이 온전하게 회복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빛을 드러내는 순종이 없기 때문입니다. 2019년에 우리 교회에서 IT 재배마을의 첫 번째 초등학교를 지을 때 저에게는 큰 은혜를 경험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재배마을의 학교 건축을 결정하고 진행을 해가고 있었던 시기에 하루는 제가 보스턴에서 운전하고 내려오는 차 안에서 찬송가 하나를 듣게 되는데 이 찬송가가 제 마음을 두드렸습니다. 제가 이것을 무한반복으로 해놓고 이것을 들으면서 내내 이곳으로 내려왔습니다. 우리가 잠시 부르게 될 새 찬송가 449장 예수 따라가며 찬송가입니다. 그 찬송가의 가사 가운데 4절의 말씀이 저의 마음에 와서 꽂혔습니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이 가사를 반복해서 부르면서 그 운전하는 몇 시간 동안을 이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하면서 내려왔습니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임하는구나 느끼면서 이 찬송을 붙들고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해 우리 교회는 순종하는 자에게 은혜 주시리라는 이 말씀을 붙들고서 IT 재배마을의 학교 건축을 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회복을 위한 놀라운 비밀입니다. 순종하는 자가 회복됩니다. 순종하는 자가 은혜를 받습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 말씀은 바벨론 포로 생활에 돌아와서 무너진 삶을 다시 세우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회복의 비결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명령이 아니죠. 우리를 무겁게 하는 짐이 아닙니다. 회복을 위한 비결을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일어나 빛을 발할 때 회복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임한 빛을 드러내고 영원한 빛이 되시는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서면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공동체가 될 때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2021년 새해에는 일어나 빛을 발하는 한 해가 되십시오. 일어나 빛을 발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십시오. 창립 10주년을 맞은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는 일어나 주님의 사랑의 빛을 드러내는 공동체로 우뚝 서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우리는 창립 10주년을 맞아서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세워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새해 2021년에는 영원한 빛이 되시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날마다 서면서 일어나 빛을 발할 때 경험하는 기쁨과 회복의 역사를 풍성히 경험하는 믿음의 교우들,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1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올 한 해를 살아갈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2021년 새해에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에 주신 표어의 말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 말씀이 우리를 회복시키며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새해가 되도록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을 위한 말씀을 주시며 일어나 빛을 발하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올 한 해 동안 우리의 영원한 빛이 되시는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날마다 서며 그 빛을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빛을 내 안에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변에 밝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사 나를 통해서 우리의 주변이 밝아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일어나 빛을 발할 때 회복되며 은혜를 경험하는 축복의 공동체가 되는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